My life for Aiur.
안녕하세요 아이어 전사 여러분, 감염된제라툴입니다. 경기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1011 신한은행 프로리그 1라운드 공군 대 MBC게임의 대결, 7전 4선승제로 펼쳐지는 새로운 프로리그 시즌. 역시나 최약체 공군은 연패로 시작하며 불안한 행보를 보였지만 오늘은 포상이라도 걸렸는지 그전과는 180도 다른 경기력을 선사. 상병으로 둔갑한 주임원사 박영민이 좋은 스타트를 끊었고 각 잡힌 신병 후군장 이성은이 M게임 최고 에이스 이재호를 격파. 이어서 백분 토스 손석희가 오순벨 김재훈을 꺾으며 공군이 3대0 스코어를 만들고 첫 승까지 한 발자국 남긴 상황. 4세트에서 꺼낸 공군의 카드는 군제동 김경모. MBC게임은 당장 급한 불을 끌 에이스 염씨를 투입하며 위기를 모면하려는데 각 팀이 꿈꾸는 결말은 완벽한 마무리와 역전의 시작. 과연 어느 팀 선수가 팀의 염원을 이루어줄 것인지. 맵 아즈텍, 3인용 정글 타일의 역언덕형 맵. 러시거리가 조금 멀어서 부유한 운영을 즐겨하는 게 특징. 단 테란은 토스한테 힘쓰기 어렵다. 더블 넥을 저지하기가 힘들고 one barrack 더블을 하자니 넓은 본진과 역언덕 구조 때문에 리버에 털리거나 아니면 초반 zealot dragoon 압박이 심하게 부담된다. 초반만 넘기면 연쇄적인 멀티 구조 때문에 확장하기는 모든 종족이 편한 편이다. 맵 스코어를 보면 테란 빼고 저그와 토스는 플레이하기 괜찮은 맵. 여담으로 네오 버전 포함 코인원은 2승 3패이며 정명훈의 성적은 7승 6패. 테란은 이 맵과 손절하는 것을 추천한다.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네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저그 진영 공군의 김경모 선수입니다. 김경모 선수의 진영이 지금 확인되고 있고요. 김경모 오늘 네 번째 경기 출격했습니다. 12시는 염보성 선수예요.
네. 부담 없이 경기할
운도 좋았고 여러 가지가 다 염보성 선수에게 따라주다 보니까
승리로 이어지지는 않았었는데 오늘은 뭐 그 전 상황보다 훨씬 좋은 지역이기 때문에 저그가 기동성을 살린 병력 운영만 한다면은 테란
화승했을 때보다 조금 더 안정적인 경기 운영 능력을 지난번 경기는 되게 안정적으로 김경모 선수가 경기 운영할 수 있어요.
오,
자, 병력 나오는 거 체크 잘해줘야 되고요. 지금쯤에는 sunken colony 하나 정도 카메라 보고 방긋 웃어주시는 게 정말
예. 또, 예, 저희
그렇죠.
좋습니다.
유대한 해설위원이 미인 전문가세요.
네.
예, 보면 보면은, <laughs> 예, 보면 바로바로 이제 표현을 해주시는, 주십시오.
뭡니까 그건? 예. 어디서 나온 얘기입니까? 예. 아, 미인이셨어요.
네.
예.
네.
뭐 웃는 여잔 다 이뻐라는 노래도 있지 않습니까?
예. <laughs> 예.
<laughs>
예.
네.
예, 저는 아닙니다만은,
맞는 말 같아요.
정말 에너지 넘치는 분이에요, 유대현 씨.
네, 저는 절대 아닙니다만은, 예, 그런 얘기가 있고는 하더라고요.
네.
<laughs> 아, 지금 얼굴이 빨개졌는데 지금 보여드리고 싶어요.
네.
네.
예, 정말 빨개졌습니다.
네.
자, 내려주세요.
자, 이거 예, 저글링 바로 됐어요.
파벳은 항상 메딕가 있어야 돼요.
예.
네.
<laughs>
뒤를 좀 후방을 좀 든든하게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잘해주고 있고요.
지금 뭐 메딕 두 개에 마린 숫자도 한 10마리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네.
네.
힘입니다.
네, mutalisk 뜨면은 또 한번 주도권 확실하게 잡을 수 있고요.
네. 자, mutalisk 컨트롤 한 번 더 봐야 돼요. 일단 걸리긴 걸렸는데, 이 mutalisk 컨트롤이 정말 중요합니다.
예.
네, 선에서 터렛 한두 개 있다면은
아이고.
예, 조심해야죠.
아, 좀 많이 맞았어요.
다시 한번 컨트롤 하나하나.
예.
여긴 괜찮은데요.
네.
반응도 빠르고요. 감이 좋은데요, 염보성도요. 야, 이쪽에 터렛 4개.
네, 지금쯤에는 럴커가 좀 개발이 들어가서 눌러줘야 되는데요.
네.
세대 전환까지 지금 준비를 했고요.
네, 경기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 뮤탈리스크와 저글링으로 시간 끄는 플레이가 지금은 되게 중요합니다.
벙커도 지금.
예.
봤어요.
좌측으로 내려 올라가는데, 아!
이 아래쪽 병력.
자, 언덕 위.
아, 공일업
공일업.
자, 공일로 완료가 됐고요.
됐는데, 자, 이거 예.
자, stop lurker 들어가나요? Stop lurker 들어가나요? 아니면 그냥 싸워버리나요?
자, 여기서.
예, 김경모도 저글링 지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김경모도 시원하게 한번 싸우겠다는 생각이기 때문에 병력을 뭉쳐서 집중력 있게 싸워야 돼요.
자, 위에서 아래쪽으로 지금 내려오고 있고, 추가 병력도 뒤쪽에 있습니다.
네, 염보성 선수 scourge도 한 쌍 추가하면서 vessel 격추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고요. 잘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김경모 선수가.
예.
한 점이에요.
자, 이거 lurker, medic이 좀 떨어져 있어요. Medic이, medic.
자, 여기서 메딕.
예, 그리고 저글링도 뒤에.
여기 많이 갈라지면서 speed up이 됐네요. 드랍인가요?
어?
드랍인데요.
네.
야, 준비 끝났어요.
이게, 네, 이 드랍은 목적이 확실해야 됩니다.
아,
직군 가는데, 여기서.
아, 걸리나요?
근데 이걸 보나요? 이걸 보나요? 와!
와, 이것도 정찰을 하네요.
야, 이걸 보나요?
야, 올라갑니다.
병력 다, 야, 병력 다 밖에 빠져 있었는데.
예.
아, 이거 운이 약간 안 따라주는데요.
와, 진짜.
대비할, 아, 그 사이에 역drop.
아, 이거.
자, dropship 맞았어요.
아, 근데 심시티도 진짜 너무 염보성 선수가 좋아요.
이거는 뭐 순식간에 경기가, 네, 주도권이 완벽히 좀 넘어가는 상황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예, 기울었죠.
예.
자, 그래도 지금 어떻게,
럴커가 없어요. 저글링만으로는 큰 피해 줄 수 없거든요.
예.
이렇게 정신없을 때 럴커가 두 개가 와서 일꾼을 잡아주는 그런 성과를 거두지 못한다면, 아, 하이브가 좀 늦어서 김경모 선수가 좀 어려운 어쩔 수 없이 드랍을 선택했기 때문인데, 공일업도 지금 돌려주고 있는 거고요.
예.
네.
네.
이제 내려오기 시작하는 염보성 선수.
네.
이거 막기가 진짜 힘든 거거든요.
김경모 선수인데, 예.
아, 오, 야!
아, 그래도,
예.
역시
센터에서, 자, 왔다 갔다 하면서, 자, 약간 빈틈 노리고 있는 염보성 선수인데,
마인까지.
그냥 메카닉으로 좀
자, 이제 완성이 됐고요.
빼야죠. 네.
어우, 지금.
이 저글링 다 오면, 자, 조금 더 끌어들여서,
자, 위로 올라가는데요. 자, lurker. 어우, 다 뺐어요.
지금 잘 싸웠네요. 탱크 잡아먹는.
예. 자, 위로 올라가고. 자, 마린 손상은 지금 없었습니다. 추가, 여기서 올라가는데, 탱크 하나 또 끊어줘.
예, 약간, 예, 전환이 되는 바람에 약간 좀 병력, 멀티 하나 추가하는 김경모입니다.
잘 싸웠어요. 자, 여기서.
예, 그런데,
예.
오.
되게 잘 싸워주는데요, 김경모 선수.
예,
자, 문제는 이 체제 전환.
네,
그렇죠.
다수의 팩토리가 지금 늘어난 상황이기 때문에, 와, 마인 개발까지 지금 끝난 상황이에요.
네. 이 활약이 정말 시작되는 거예요, 이제부터.
자, 아래 내려가서 또 이 확장기지 견제까지 해주고 있는 염보성 선수.
네.
네.
이제 defiler가 갖춰졌고요. defiler를 이용해서 이 염보성 선수 mechanic 체제를 꽤 부셔야 되거든요.
네.
네. 있습니다.
예.
골리앗 생산을 안 하다 보니까 vulture와 탱크 숫자 늘어나는 그
할 수가 있는데 그런 drop에 대한 길까지 이제 막고 있거든요. 세시 지역에.
자, 두 개 overlord가 이동을 합니다.
이거 너무.
봤어요. 야, 이거 거의 뭐 센터 전역을 지금
정말 안전하게 가네요, 염보성 선수.
자, 정말 중요한 공격인데 대비가 아까와는 다릅니다.
다시 한번 올라갔는데요. 자, 내려놓고 내려놓고.
아까는 아예 병력이 없었는데 defiler 탔나요? Defiler 무조건 타고 다녀야 돼요, 이제부터는요.
없나요? 자, 내리지
아,
아, 예, 이런.
못했고.
찔끔찔끔 나와서는 지금 답이 안 나오는 상황입니다.
예.
아, 마인인데요, 그쪽.
아,
자, 여기 내렸는데, defiler가, 아, 잡혔나요?
아,
네, 첫 번째 잡힌 overlord
네.
확장기지를 한번 노려보려고 했는데 두 차례는 실패로 돌아갔고요.
와, 건물 심시티의 2일업에.
때문에 잘 죽지도 않고요.
네.
Defiler 없나요?
언덕 위에서 자리 잡고, 자, defiler 활용되죠? 아, 이 plague. 탱크에 splash damage가 또 들어갑니다.
아, 너무 넓어요, 라인이.
네. 라인도 넓고 진짜 건물도 그렇고 심시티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탱크의 뒤에 골리앗에 또 백업 병력이 지금 바로 오는 상황이죠.
야.
네, 이게 테란이죠, 이게.
네. 그러니까 수비만 돼서는 안 되거든요, 지금 상황은요.
그리고 결국에는 울트라리스크라든지 아니면 가디언 뭐 이런 것들 유연한 체제전으로 승부를 봐야 되는데,
vessel도 또 쌓이고 있어가지고,
예.
그렇죠.
예, 그것도 쉽지가 않고 진짜.
촉촉산중이에요.
다 갖춰지고 있고,
야, 이건 뭐, 야, 이건 퉁퉁, 그냥 퉁퉁으로 내려옵니다.
어우,
답이 안 나오는 싸움이에요.
필패예요.
네.
시간을 줘서는 안 되는 건데 시간을 지금 너무나 많이 줬고.
얼마나 힘든 상황인지 말해주고 있어요.
네.
위에서 병력이 내려옵니다. 자, 뒤로 돌아서 백업 오기도 힘들어요.
아, 지금 0대3으로 뒤지고 있는 MBC게임 히어로이기 때문에 염보성의 확실한 승리를 위해서 보다 더 안전.
끝낼 생각이 아니라 한 곳 한 곳 정리를 하면서 완성 가깝게 만들어내고 있어요.
네. Command center 아닌가요? 아래쪽에? Command center까지 건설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자, 건물 짓고 있죠.
네, 센터 쪽 멀티.
Command center.
네. 야, 상대방 기지 앞에 command center까지 건설을 하면서 멀티를 먹을 생각이에요.
아, 지금 이 6시 쪽을 정리하고 있는 염보성 선수.
네, 이 타이밍쯤에는 울트라리스크가 그쵸, 나오면서 이거 쭉 밀어버려야 돼요, 지금은.
자, 확실하게 밀고 이 센터 라인을 지금 다시 가져가야 되는 상황인데.
네, 이거 잡아먹고 바로 응징 들어가야 되는데,
자, 우선은 탱크 정리하고요.
아, 많아요.
뭐. 자, 위에.
Defiler 한 방이 진짜 아쉽네요. Dark Swarm 한 방이.
울트라리스크가 녹네요. 업그레이드 너무 잘 돼 있어요, 메카닉이.
자, 울트라 지금 업그레이드 잘 돼 있는 상황인데, 이제 뭐 공성 방위업이 돼버렸으니까.
네.
자, 활용을 해서, 선수.
아, 방 5업인데.
네, 뭐 염보성 선수는 느긋하게 라인 잡아놓고 vulture로 이렇게 재미만 보면서 멀티 하나씩 늘려가도 나쁘지 않습니다. 달려야 돼요. 계속 마인을 밟건 뭐 하건 간에 나오는 대로 계속 달려야 됩니다.
야, 또 이 마인이
이 라인을 뚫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점점 두터워지고 있어요.
자, 이쪽 구축에 들어갈 준비하고 있는데, 자, 김경모 선수 갑니까?
네. Dark Swarm!
갑니까?
점사 당하면 안 돼요!
여기서
Swarm 신경 못 쓰나요?
Dark Swarm 한번 가고요. 두 방, 세 방까지
자,
자, 위쪽엔 병력 저글링이라도 내려와야죠.
파고듭니다.
저글링이라도 내려와야죠. 이쪽 뚫어야 돼요.
이쪽 자, 라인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병력 보내고 있는 김경모 선수거든요.
이건 잘 뚫어내네요.
네.
예.
그리고 나서 센터를 어떻게든 갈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예. 추가 병력 오기 전에 자, 빠르게 쳐야죠.
자, 난전 시작입니다. 이제부터는 쉬면 안 돼요. 김경모 선수 저글링 이건 뭐고 다 달려야 됩니다.
예.
네.
계속 몰아쳐야 돼요.
네.
자, Defiler 반드시 이쪽에 Swarm 필요하고요. Swarm 없으면 잠깐 뒤로 물렀다가 Defiler 나오면 같이 싸워야 됩니다.
테란한테 시간을 줘서는 안 되거든요.
지금은 command center를 점사하는 것보다 병력 하나라도 이득 보는 게 더 중요해요. 물론 파괴했기 때문에 멀티 지역 못 돌리게 하는 효과는 있을 수 있겠지만 다시 쪽 병력 잡아먹는다면 김경모 선수도 약간 숨통 트이는 건데요.
네. 자, Plague라도 되나요?
예.
Swarm이, Plague!
자, 여기서 한 방 더 없나요? 병력 없나? Plague 들어갔고요. 자, Plague.
자, 난전 가야 돼요. 난전.
자, Lurker, lurker, 어우!
예.
자, 이건, 예, SCV 가서, SCV 쪽에 가서,
야, 난전을 몰고 가고 있는 김경모 선수 위쪽으로 병력 돌리면서 자, 입구 전진 라인 쪽을 무너뜨릴 준비라고 합니다.
네.
김경모 선수 쉴 틈이
자, Defiler Dark Swarm!
아, 다시 한번 들어가.
없습니다.
아, 한 개 들어갔어요.
야, 여기 라인 제거했어요!
좋아요.
야, 여기까지 잡아내나요?
예, 그리고 9시에서 달린 병력들이 라인을 한번 무너뜨려놨기 때문에 위쪽까지도 올라갈 수 있겠는데요.
야! 예, 그리고 멀티를 다 돌립니다.
김경모!
자, 7시도 돌리죠, 7시도.
잘 돌아갑니다. 절반 이상 돌리고 있어요.
야, 김경모 숨통 한번 트이는데요.
이거 진짜 난리가 난 상황인 것 같은데요.
야,
테란의 자원이 한 군데밖에 남질 않았어요.
그렇죠.
센터라인 무너뜨렸고 지금 이쪽 돌아가고 있는데 아래쪽 6시 쪽 잘 무너뜨렸고요.
예. 야, 이게 이 지역 멀티도 한번 또 말렸고요.
야,
이게 어느 자, 11시 멀티 가져갔는데 병력들이 이동하는 거 봤기 때문에 Dark Swarm 뿌려가면서 집중한다면 또 뚫을 수 있고요.
예. 예.
그렇죠. 고요.
예, 많아요. 이거 꽉 찼어요.
떨어지면 끝나요.
야,
떨어지면.
자, 이 병력 지금 막아내야 되는 염보성 선수거든요. 탱크밖에 없나요?
Dark Swarm 한 방이 필요한데요.
자, 여기서 한번 펼쳐지면은
아, 난리 났어요.
울트라 잘
난리
울트라.
떨어졌고요.
났어요.
자, 더 없나요?
Dark Swarm 한 방이면 자, 이거 계속 오기 때문에 염보성 선수도 급합니다.
더 없나요? 탱크 숫자 많이 줄였어요.
야, 진짜 에서 센터에다 기가 막히게 해놔야 되고 Vulture 돌려서 견제 계속 들어가야 됩니다.
네, 염보성 선수는 마인 매설 정말 꾸준하게 잘해줘야 됩니다. 마인 매설이 안 돼 있는 틈을 김경모 선수가 잘 노리고 있거든요.
네. 세 줄, 네 줄.
저글링이 붙으면서 이득 보는 싸움 저그가 합니다.
예. 또 더!
와일드박! 이 지역 멀티 지역인데요.
야, 이거 오늘, 야, 이거 공군 장난 아닌데요.
야, 진짜.
야, 이게 저글링이 쉬지 않고 달리다 보니까 마인 매설 할 틈이 없네요.
야. 자, 가까스로 지금 4시 쪽.
이 지역까지 밀리면 안 되기 때문에 염보성 선수도 여기에 사활을 걸어야 돼요.
마인 매설될 시간을 안 주는, 마인이 매설될 시간을 계속 안 주는 거예요, 김경모
예, 마인 잘 터져야 돼요, 마인.
그렇죠.
선수가.
예.
계속 달리는 겁니다. 뒤쪽에 병력도 많이 오는데요.
자, 이쪽 지금 지켜내야 되는 염보성 선수.
네.
자,
끝까지.
다시 마인. 네, 다시 마인 매설하고.
자, 다시. 자, 드론 다시.
오우, 드론.
오우.
바로 활성화 되는 거고요.
딱 가는 게 아니에요.
네, 드론.
예.
예.
약간 쉬는 타이밍을 주고 있는데 쉬면 안 됩니다, 김경모 선수.
야, 지금 김경모 선수 2000에 가스 300에 162.
돈이 2,000대거든요.
에서 한 곳을 치는 게 낫습니다. 한 점 돌파.
아, 돈이 없어요.
자, 이쪽도 162에 자, 가스는 좀 있는데 미네랄이 좀 없어요.
네.
예,
예, 예.
죄송합니다. 네. 네. 목이 메네요.
예.
예.
가야죠, 드랍.
그쵸. 4시.
한 장, 이거, 아, 이게 잡히면.
야, 여기서
자, 깔끔한 수비, 염보성 역전의 기회를 노려볼 수가 있어요.
자, 내려주고 방어라인 무너뜨리기 위해서 병력 위에서 퍼붓습니다.
깔끔한 수비.
자, 이번에 공수인데요.
마인 제거가 너무 잘 됐네요, 마인 제거가.
어디 defiler.
자, 이쪽 라인 뚫리나요? 뚫리나요? 뚫리나요?
예.
아하, 김경모.
아, 진짜.
와, 진짜 또 가요.
근데 뒤에 있는 병력도 장난이 아니에요.
중원병력 또 갑니다.
야,
hatchery가 너무 많아서 여기만 깨지면 경기 끝납니다.
자, 이쪽 라인 무조건 지켜야 되는 염보성 선수고요.
센터 두 개의 멀티를 가져왔기 때문에 가스도 이제는 많거든요.
아.
예.
틈을 너무나 잘 찌르고 있습니다, 김경모 선수가.
네.
와, 지금 이번 시즌 전승 이어가고 있는 염보성 선수 상대로 해서 김경모 선수가 좀 잘 써주고 있습니다.
와. 김윤환 잡고, 염보성 잡고, 예, 김경모가 완전히 업그레이드 됐는데요.
와! 자, 버텨내고 있는 염보성 선수. 자, 흔들려서는 안 돼요. 무너져서는 안 됩니다. 팀이 같이 폭삭 그냥 무너지는 거예요.
아, 이거 염보성 이 라인 무너지면은 오늘 MBC게임 열은 완벽한 완패 당하는 거거든요.
야.
와, 이 병력 계속 물밀듯이 들어옵니다.
그래도 뭐 업그레이드가 잘 돼서 히드라가 다 죽어나가긴 한데, 들렸습니다, 결국.
결국
예.
네.
떴어요. 이거 코치의 머릿속이 많이 복잡하겠는데요. 힘든 상황 맞이했습니다.
네.
야, 지금 센터에 김경모 선수의 대규모 병력이 이동을 하고 있어요.
마인 매설해야 돼요. 마인 매설.
자, 오기 전에 마인매서 빨리 해야죠. 빨리 해야 됩니다.
병력 많거든요.
아, 너무 많은데요. 병력 너무 많은데요, 저그가.
예, 더 해야 돼요. 한두 개 가지고 안 됩니다.
와, 미니맵에서 올라오는 병력들이 장난이 아닙니다.
야!
드랍까지 하고 있어요.
예. 자, 공군이 전승인가요, 전승?
자, 병력 아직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4대0 승리 이루나요? 4대0 승리!
여기도 나오고 있고, 저기 사방팔방에서 다 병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빨리 도착하는데요.
그토록 바라던 이... 네, 옵니다.
각개 격파는 저그가 바라는 시나리오죠.
마인매설 제대로 안 돼 있어요. 그냥 올라가죠.
야, 뚫렸어요. 마인
탱크는
아, 이게
제거됩니다.
보너스예요.
김경모 결정적인
야,
아, 이렇게 되나요?
장면.
야, 김경모가 이렇게.
자, 공군 승리인가요? 무대에서 보여줍니다.
아, 잡아먹어요. 결정적인 장면입니다. 이거는 테란의 마지막 병력이거든요.
밀어붙입니다. 예. 야, 이 공군 에이스팬즈 요동 튀고 있어요.
아, 이정훈의 얼굴에 웃음이
아,
이정훈!
나왔어요.
4대 0입니다.
야, 처음 듣는데.
10개 게임단 중에 가장 먼저 4대.
체제!
야, 야, 박수가 나올 만하죠. 야, 야.
운영만 띄워놓고 봤을 때 정말 져가는 경기 김경모가 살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김경모 선수가, 예, 야, 진짜 막판까지 끝까지 정신을 놓지 않고.
와.